픽시 진격 6stack 기준 힐량 20% 감소. 아, 그래요? 장난해? 야, 다 버그라고 해 얘들아. 그 티미티미야 이것도 버그고 리자몽도 버그라 그래. 자, 3월 12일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글레이시아. 야! 뭐야 이거! 장난해? 지난 오류 수정 결과 방해 효과를 받으면
C를 날릴 수 없게 되어버려 대신에 C 기관총의 시간당 데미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.
아, 그럼 그게 버그였다고? 아, 근데 <laughs> 뭐 대충 오류 수정했고요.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. 야, 다 버그라고 해 얘들아. 그 티미티미야 이것도 버그고 리자몽도 버그라 그래. 원래 리자몽은 불 닿으면 즉사였는데 오류였어요 라고 하지 그래. 그냥 뭐 다 오류래 뭘. 아니, 요싱리스 이거는 출시 초부터 있던 건데 이게 오류라고? 장난해 지금? 오늘 그럼 요싱리스 해봐야겠다. 근데 맵 깨지는 거나 앱솔 스킨 버그는 수정했을라나요? 그 티미티미에요 여러분. 티미티미한테 뭘 바래요? 야, 센데? 야, 뭐 이렇게 세? 뭐야? 와! 돌아왔구나! 요싱리스! 도망가야지. <laughs> 아, 뭐 이렇게 세냐 근데? 센 거 인정, 센 거 인정. 즉시? 야, 에레키 녹는 거 봐. 아, 근데 이거 CC기에 끊기는 거 좀 혐오스럽다. 이거 만통 써야 되네 무조건. 깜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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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니은. 도망가버리기. <laughs> 뀨뀨. 이제 이 정도 데미지면 짱돌 빼도 돼. 딜량 보소. 와, 나이스. 세팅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아령 넣어야 되나? 빼야 되나? 아, 고민이네. 약보 아니면은 데미지가 12%에서 거기서 또 저거니까 그러면은 약보 드는 게 더 세거든요? 오히려 짱돌보다 더 세거든요 지금 상황에선. 기띠는 빼기 좀 힘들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다른 분들 어떻게 쓰는지. 야, 있어! 있어! 야, 이 세팅 있어! 역시 요싱 유저는 생각하는 거 다 똑같다니까. 야, 딜 센 거 봐. 야, 세다 딜. 세다. 딜 세다. 확실히 세졌다. 나쁘지 않은데? 나이스! 너가 뭐 할 수 있는데. 그렇지. 야, 피 까지는 거 봐. 뭐야?
<laughs> 이거 궁극기 안에서 다 잡았다 이거. 아, 좋네. 근데 요싱은 딜이 아니라 탱량을 올려줘야 돼. 티미티미야. 난 딜 불만은 없었어. 아, 밀어내는 거 이거 안 되네 이거. 근데 요싱리스 이거 기관총이 이거 뺀 거 좀 아니다. 아무리 봐도 아니다. 있어야 밀고 들어가는데 일단 딜만 세졌어요. 요싱아, 너 탱커야. 망각하지 마. 너 탱커야. 이거 봐. 아니, 밀리면은 끝나니까. 아, 좀 별론데. 딜만 센 거는 원하지 않았거든요. 좀 아쉽네요. 와, 딜은 장난 아니다. 딜은 장난 아니다. 와, 딜은 인정이다 진짜. 문제는 이게 볼가등락기 C 던지는 게 적군도 먹을 수 있다는 게 한계죠. 뒷진영물 준비할게요. 칠 거란 말이에요 쟤네. 먹었다. 나이스 나이스. 딜은 좋다. 근데 티미티미야, 요싱이 탱커야. 딜량 올려달라고 하지 않았어. 탱커라고. 탱커라고 요싱은. 요싱에서 버프 받았대요. 데미지 세졌어요. 아, 그래요? 하지만 몸이 약해서 딜을 못 넣는데요? 그래도 데미지가 세졌어요. 아, 센 건 맞는데 요싱에스 기관총 세긴 한데 이제 C기관총에 그거 버그였다고 패치됐는데 그래도 요싱이스 세졌어요. 이게 맞니 팀이야? 똑같지 뭐. 에휴.